안녕하세요. 저는 한인생활상담소에서 시민권 신청 지원 프로그램을 맡고 있는 성미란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이렇게 시민권 신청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여기는 지금 저희랑 협력 관계인 ACRS라는 기관 건물이고요. ACRS는 저희랑 협력하면서 그 법적인 상담을 해줄 수 있는 변호사님들을 recruit 하고요. 저희는 그 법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한인들 대상으로 그 신청자들을 recruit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봄에 4월에 한 번, 그리고 가을에 10월에 한 번, 이렇게 1년에 두 번 시민권 신청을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시민권 신청을 지원하시면 저희가 이민국에 시민권 신청을 위해서 보내야 되는 N400 서류를 대신 작성해 드리고 미리 그 작성한 서류를 바탕으로 이렇게 오늘과 같이 변호사님들을 1대1로 만나서 본인의 서류를 리뷰하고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떤 해결을 할 수 있는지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언어가 장애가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통역도 volunteer로 다 모집을 해서 통역도 필요할 경우 1대1로 배정해 드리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총 23명의 참석자들이 있고요. 이분들이 모두 별다른 이슈가 없으면 오늘 이민국의 시민권 신청 서류를 모두 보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시민권 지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상담소에 연락하시면 저희가 4월, 10월 그 클리닉 날짜가 잡힐 때까지 대기자 명단에 올려놓습니다. 그래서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잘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